명가이드 열전, 오늘은 거문도 참돔 대물 사냥을 떠나보겠습니다. 지금 거문도 참돔 대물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우리 배를 타기 위해서 국동항에 나와 있습니다. 큰 대물 참돔을 만나보러 떠나보겠습니다. 바로 떠나겠습니다. 자, 가시죠.
명가이드와 함께 즐거운 조행을 떠나는 바다낚시 명가이드 열전. 이번 시간에는 베테랑 낚시꾼 김한민 씨와 조행을 함께 한다. 이른 봄 소식이 찾아온 거문도 갯바위에서 대물 참돔을 노린 도전기가 펼쳐진다.
이게 참돔은 큰 사이즈 아닙니다. 네.
거문도에 도착한 김한민 씨 일행은 현지 낚싯배를 이용해 포인트로 향한다. 최근 들어 호황세를 이어온 탓에 포인트마다 자리 다툼을 벌이는 상황. 특히 참돔 조황이 좋은 코바위 일대는 새벽에 찾아온 꾼들로 이미 발 디딜 틈이 없다. 아주 운이 좋게도 한민 씨는 명포인트 큰 재림녀에 오를 수 있었다.
자, 이곳은 거문도에서도 대물터로서 가장 손꼽힌다는 재림녀에 와 있습니다. 다행히 운 좋게 지금 재림녀가 비어 있어서 우리가 포인트 진입이 좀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곳 거문도에는 굵은 대물들이 벌써 출몰해서 낚시꾼들이 혼을 많이 빼놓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이곳 거문도에서 진짜 대물과 한번 맞짱을 떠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다행히 도착한 여기 재림녀는 현재 여건상 뭐 조류 좋고 수온도 괜찮고 바람도 새벽에 많이 불었는데 완전히 죽었고 여러 가지 상황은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고기만 나와주면 되겠는데 열심히 해봐야죠.
어떤 낚시를 하던 간에 낚시에서는 포인트가 중요하다.
이씨야!
그런데 오늘은 대물 포인트로 명성이 자자한 큰 재림녀에 올랐으니 조금은 마음이 놓인다. 물속 깊숙이 채비를 내렸더니 작은 잡어가 올라온다.
첫 고기 한 마리 올라왔네. 에이, 마수거리로 이게 열기. 어쨌든 안 무는 것보단 좋네.
자, 이곳 재림여, 여기 큰 재림여라고 합니다. 지금 건너 보이는 저기가 안재림여인데, 마주면서 보면서 낚시를 하는 곳입니다. 여기 물때는 이렇게 너무 한 사리대만 피하면, 사리대만 피해주면 들썰물 관계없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이 썰물에 지금 서도 저 건너편 코바위 방향으로 저 완도 쪽을 보고 흘러줄 때 요 조류에 태워주면은 여러 가지 여건들이 좋습니다. 수심은 가까이 근처 턱에 수심만 넘겨버리면 요 턱이 상당히 좀 뻗어 있는데 그 수심만 넘어서 쭉 가면 한 18, 19, 25m까지 수심은 상당히 깊습니다. 언제든지 보면 이렇게 수심 깊은 데서 대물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서도 줄박 포인트와 작은 재림여를 마주하는 큰 재림여 높은 자리. 조류가 왼쪽으로 뻗어가는 날물에 참돔의 입질이 잦은 곳이다. 채비를 넣어보니 조류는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물때의 영향 때문인지 조금은 완만한 느낌이 들지만 아직은 적당하게 물길을 유지하면서 흐르고 있다.
지금은 우리 여수 물때로 14물입니다. 14물이면은 이 바로 조금이기 때문에 물이 죽거든요. 근데 그 물때가 아침 7시 반경이 간조입니다. 그러면 현재 시간 끝썰물이기 때문에 이 좋은 여건이 그렇게 많은 시간 가지를 않습니다. 상당히 지금 마음이 조급해지고 있네요. 다시 말해서 물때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얘기죠. 끝나기 전에 한 마리 와야 되는데,
끝날 물이 진행되면서 두세 시간의 짧은 물때를 남겨놓은 상황.
끝나기 전에
지금처럼 적당하게 흐르는 조류가 언제 변할지 모르니 한민 씨는 마음이 조급해진다.
입질을 뭔가 자주 확인해. 벌써 이게 간조가 날아가는 모양인데. 자, 조리가 많이 죽어서 아까 그 큰 봉돌 하나를 물렸던 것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채비가 자연스럽게 내려가겠죠.
한민 씨는 조금씩 약해지는 조류에 맞춰 채비를 가볍게 만들었다. 본류를 노리는 참돔 낚시에서는 조류의 변화에 따라 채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 채비가 조화를 이뤄야만 밑밥을 동조시키고 원하는 수심층을 공략할 수 있기 때문이다.
조류는 조금 약해졌지만 한민 씨의 채비는 적당한 방향으로 기분 좋게 흘러가고 있다.
우와. <laughs> 자, 크진 않은데 약 한 40 가까이 되는 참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뭐 혹자는 이 정도는 상사야 하겠지만은 여기서 상사는 상사입니다. 이 대물 지금 메다급을 보고 왔는데 뭐 사자 이게 뭐 참돔이라 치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라도 와주니 더 기대가 됩니다. 조류도 지금 적당해지고 곧 또 나올 것 같으니까 부지런히 빨리빨리 해봅시다. 자, 지금 시간이 8시를 넘어가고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릴 얘기한 낚시할 시간이 짧다고 했습니다. 9시까지를 보는데 지금 조류가 많이 죽었습니다. 처음에 내릴 때는 아주 좋았는데 조류가 너무 많이 죽어서 큰 봉돌을 하나 제거하고, 조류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봉돌을 많이 할 필요 없어서 큰 봉돌 하나 제거하고 넣었더니 바로 그 한 마리가 왔습니다. 물론 씨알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상어가 나왔다는 거에 고무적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불과 한 열흘 전에도 참돔 80도 잡았고 한 서너 방 터뜨리기도 하고 4호 5호 목줄을 터뜨렸습니다. 아, 참 죽였는데 오늘 그런 고기 곧 나올 것 같습니다. 한 마리 정도 나와줄 겁니다.
올 들어 거문도는 봄이 오기 전부터 참돔의 열풍이 불고 있다. 예년보다 훨씬 일찍 맞이한 참돔 시즌. 이름하여 영등 참돔이 낚이고 있는 것이다. 덕분에 많은 꾼들이 낚기 힘든 감성돔을 대신하여 굵은 참돔으로 손맛을 보고 있다.
뭐야? 이제 갖고 저 돌려야지 고기를.
첫 입질을 받고 나니 점점 대물 참돔에 대한 기대가 커진다.
아, 요리 내려가도 되고 죽는데 걱정 말고 고기만 거십시오. 고기만 걸어, 걱정하지 말고. 왔어, 왔어, 왔어. 대물이다 이거. 오케이, 왔습니다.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 괜찮은 놈이야 이거는.
한민 씨에게 또 한 번 입질이 찾아왔다.
자, 그리 크지는 않네. 근데 또, 아따, 초반에는 힘을 좀 쓰는 것 같더만.
힘차게 끌고 가는 입질에 대물을 기대했지만 생각보다 씨알이 크지 않은 모양이다.
한 50? 자, 이거 씨알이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연타로 오고 있습니다.
제법 실랑이를 벌인 다음 힘이 빠졌는지 참돔이 천천히 끌려 나온다.
에헤. <laughs> 이게 위에서 보니까 적지, 그리 적지 않네. 이야, 차차차차.
한민 씨는 낚싯대를 들어올려 겨우 참돔을 끌어낸다.
에이. 야, 진짜 힘들었습니다. 내 우여곡절 끝에 이거 올렸는데, 사실 이게 한 50은 좀 넘기는데, 그게 참돔으로서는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근데 힘들다는 얘기가 너무 높아서 뜰채를 대려도 뜰채 안 나고, 이걸 들어버리려니까 <laughs> 불안하고 했는데, 억지로 드니까 그래도 1호 때인데도 불구하고 또 들어지네요. 야, 참 그래도 손맛은 뭐 대물은 아니지만 그런데 손맛 봤습니다. 괜찮네. 또 올 겁니다. 지금. 네, 틀림없이 내가 온다 했는데 오네. 역시 참돔은 밑밥 주고 열심히 하면 옵니다. 자, 또 해봅시다. 방금 그 입질은 전형적인, 아주 전형적인 참돔 입질. 자꾸 해서 뒷줄 그냥 쫙 나가는 거. 바로 직감적으로 그냥 참돔인 줄 알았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서 감성돔도 나오는데 입질 자체가 다릅니다. 시원스러운 입질인데 활성도는 그렇지 나쁘지 않다는 얘기죠. 이게 볼락 열기 올라왔지. 아까 또 작은 참돔도 한 마리 올라왔지요. 전체적으로 볼 때 지금 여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저걸로 만족할 수는 없고 진짜 괜찮은, 아주 괜찮은 놈 한 마리 와야 되는데, 물이 곧 바뀌는데 이게 바뀌기 전에 한 마리 입질을 받아야 되는데 잡아구나.
첫 입질을 받은 다음 입질이 연이어 찾아오고 있어 더욱 기대가 커지는 상황.
어쨌든 오긴 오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점점 약해지는 조류가 문제다.
열기 열기.
조류가 바뀌면서 입질이 끊어지지 않을까 하는 조바심이 생긴다.
참돔 낚시에서 밑밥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면 진짜 뭐랄까요, 모래밭에서 뭐 찾기 식으로 너무 막연한 낚시가 됩니다. 꼭 이렇게 밑밥 절대 아끼지 마시고 평상시보다도 밑밥을 한 2배 이상 좀 많이 이렇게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조류 센 데서 요 흘림 낚시로 참돔을 낚아낸다는 것은 이 밑밥이 이렇게 동조되지 않으면 진짜 힘듭니다. 이렇게 아직 수온이 많이 오르지 않고 대물 낚시할 때는 밑밥이 많이 들어가줘야 합니다.
참돔의 입질을 받은 다음 한참 동안 소강 상태가 이어진다. 물때는 이미 들물로 접어들고 있지만 다행스럽게도 조류는 방향을 유지한 채 천천히 흐르고 있다.
보다 더 힘 더 씁니다. 밑밥을 여기만 주십시오. 여기만. 거기 주지 말고. 왔었어. 오, 대물 왔다. 뭐야, 터졌어?
함께 낚시하던 일행이 입질을 받았다.
에헤.
그런데 녀석은 순식간에 달아나 버렸다.
터져버려.
아, 낚싯대 세우기 힘들 정도로 큰 대물이었는데 빠지고 말았네.
미처 손을 써보기도 전에 녀석은 바늘을 부러뜨리고 달아났다.
낚싯줄이 낚시가 빠진 줄 알았었는데 낚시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대물 놓쳐서 아깝습니다.
정말 대단한 녀석이 입질한 모양이다.
갖고 돌아 내려가. 종소시 자리로.
그런데 낚시 자리가 높다 보니 참돔을 올리기가 쉽지 않다.
못 가? 헤헤. 한대.
게다가 입질을 받은 일행은 갯바위 경험이 많지 않아 한민 씨가 대신 마무리를 맡았다.
참, 또 별또 희한하게 손맛을 보네.
이게 씨알은 아까 까고. 그렇지, 너무나 됐어. 오케이. 뜰채 하나 있습니까?
낚싯대를 넘겨받은 다음 참돔을 낮은 곳으로 끌어낸 한민 씨.
헤헤, 이거 뭔지 모르겠네. 오, 씨알 좋아, 좋아, 좋아. 아.
한참 실랑이를 벌이고 나서야 겨우 뜰채에 담았다.
자, 발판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제가 옆 사람 좀 거부입니다. 한 100km 넘게 나가신다는 분인데, 내려와서 뜰채까지 마무리를 못하니까 내가 대신 낚싯대 가지고 돌려서 겨우겨우 떴습니다. 이거 나 오늘 힘들게 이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비슷한 똑같은 사이즈인데 이거 할 때도 참 뜰채 안 나서 그래도 더럽봉했지요. 이거 너무 고기 가지고 쫙 세게 돌아와서 했지요. 나 오늘 김한민이 오늘 참 힘든 날입니다. 그래도 손맛 좋네. 어쨌든 이게 바로 거문도 자연산 참돔입니다. 횡조가 너무 심해서 이 전유동은 채비 정렬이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좀 부력 높은 걸로 해서 반유동으로 바꿔봐야겠습니다. 지금 조금 전유동이 좀 안 좋습니다. 바람이 상당히 불어요 지금. 지금 제가 꾸린 채비는 2호째 수심 감안해서 2호째에 2호 순광 수중 달고 또 목줄에 봉돌 분납해서 반장길치 채비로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수심은 한 20m, 조금 더 나가면 25, 30m까지 나오는데요. 가까이는 뭐 저 턱이 있어서 갖고 한 7, 8m 그거 안 되네. 그 턱 너머로 해서 한 20m 정도 주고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20m 정도 주면 됩니다.
낚시자리 옆쪽에서 강한 바람이 불고 있다. 가벼운 채비로는 낚시가 쉽지 않은 상황. 조류가 언제 바뀔지 몰라 채비가 내려가길 마냥 기다릴 수가 없다. 한민 씨는 무거운 반유동 채비를 사용해 빠른 낚시를 하기로 했다.
너무 참돔 데리고 와야지.
아까도 없다가 몇 번 딱 한두 번 미끼 오더라고. 그러니까 바로 고기 오면 돼.
세찬 바람이 불어와 계속해서 낚시를 방해하고 있다. 바람에 채비가 밀려 포인트를 벗어나고 잡어의 입질만 이어지고 있다.
고기 잡으라. 왔습니다. 왔어요.
한민 씨가 제대로 입질을 받은 모양이다.
피아노 소리 들린 거 봐라. 피아노 소리.
바람을 피해 낚시 자리를 옮겨가며 채비를 흘렸더니 어렵게 입질이 찾아왔다.
씨알은 안 크다. 그래도
뜰채를 쓸 수 없어 이번에도 낚싯대를 들어 참돔을 끌어낸다.
엄청 무거워. <laughs> 워낙에 높아서 뜰채 되지도 않고 자꾸 막 무리하게 이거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조류는 거의 죽었고, 지금 요 포인트 지금 막바지 마지막 고기인 것 같습니다. 아까 내가 <laughs> 지나가는 말로 마지막 한 마리 잡고 포인트 옮긴다 했는데, 지금 이 포인트 여건상 조류 이것저것 감안할 때 이게, 자, 지금 아침부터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 예상했던 그 조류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조류도 바뀌었고, 이렇게 조류가 바뀌면 포인트도 옮겨서 낚시를 해야 되고 낚시 방법도 달라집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시간 보니 시간 다 됐네요. 배가 곧 오는 것 같은데 마무리를 하고 또 다음 기회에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봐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해야겠습니다.